네, 오늘 만들 영상 먼저 볼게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지나가서 뒤로 이렇게 물러나면서 멀어지는 영상이에요. 다시 한번 더 보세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빛이 비춰지는 영상이죠. 그러니까 이거 글자든지 이미지든지 쓰리디 레이어 만들어서 뒤로 물러가는 거예요. 파일은 어, 공일 번 교재 백사십칠 페이지 나와 있는 쓰리디 레이어 이거 열기예요. 파일 오픈 열어서 불러오세요. 네, 불러오면은 여기 현재 엠블렘 피엔지라고 해서 뒤에 배경 색깔 검은색이고 여기 피엔지 배경 투명한 이미지 하나 올려져 있어요. 되고 있는 거. 여기 엠블럼 레이어에서 선택한 다음에 여기 쓰리디 레이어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 빈칸 체크 눌러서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로테이션 그냥 R 눌러보면 로테이션 회전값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X, Y, Z 로테이션이 각각 분리되어 있는 거 확인이 돼요. 근데 여기에서 삼 번 보시면은, 어, 바로 알기에 보면 이거 이제 그 축을 분리한다는 얘긴데요. X, Y, Z 있는 걸 분리해서 각각 하나씩 바꾸겠다는 얘기예요. 일단 P 포지션 눌러봤을 때 X, Y, Z 자리가 세 자리 나오잖아요. 그쵸? 여기 마우스를 포지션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눌러서 두 번째 줄 메뉴를 눌러주세요. 네, Separate Dimension 해서 전 분리해주면은 X, Y, Z가 한 자리에 있다가 각각 분리돼서 나와 있어요. 일단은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서 X 포지션 왼쪽 왔다 갔다 해보면 드래그 위치가 바뀌겠고요. 컨트롤 Z, Y축 이렇게 바뀌고요. 근데 이거는 다 이미 해봐서 알 테고, Z축, 응? 마우스를 여기 올려놓은 다음에 오른쪽 증가, 왼쪽 감소 해보면 증가하면 뒤로 물러나 보이고 감소하면 앞에 나와 보이고 이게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데요. 개체가 앞에 오면 커 보이고 뒤에 물러나면 작아 보이잖아. 그쵸? 네, 현재 시간 영이죠. 여기에서 어, 크기를 바꿔주라고 하네요. 일단 Shift S 눌러서 스케일도 추가할게요. 이거 안 나오면 아시죠? 한영키 눌러있으니까 한글이니까 안, 안 나오는 거예요. 영어키 눌러주세요. 스케일 처음 위치보다 백이십, 이십 퍼센트 크게 했어요. 그 다음에 X 포지션에서 현재 위치값이 삼백육십인데 이걸 이백십으로 바꿔주라고 하네요. 그러면 왼쪽으로 가겠죠? 값이 감소하니까 X 포지션 이백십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X 포지션 옆에 시계 모양 아이콘 toggle키, 스케일도 toggle키 잡아줄게요.
그 다음에 Shift R 눌러서 Y 로테이션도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백사십팔 페이지 육 번 시간의 위치를 눌러서 이 초 이백 엔터 옮겨놓은 다음에 어, X 포지션을 여기 클릭 눌러서요. 삼백육십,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오겠죠? 아, 그 다음에 Y 로, Y, 어, 어, 여기 로테이션에서 클릭 누르라고 하는데요. 지금 우리가 클릭 누르고 왔죠? 그냥 여기 왼쪽에 있는 여기 키프레임을 드래그 옮겨줄게요. 아니면, 아니면 그냥 여기 체크 풀었다가 toggle 키 다시 눌렀다가 다시 찍어주세요. 아, 이게, 이게 낫겠네요. 처음부터, 처음부터 바뀔 게 아니라 이 초에서부터 바뀔 거라서 toggle 키 다시 찍었어요. 네, 그 다음에 시간 삼 초에 옮겨놓고 그 칠 번 Z 포지션, 아니 Z, 어, 포지션 맞죠? Z 포지션도 삼 초에서 toggle 키 잡아줄게요. 잠깐만, 우리가, 아, 크기는 바꾸는 게 아니네요. 스케일은 체크 풀어줄게요. 현재 X 포지션 두 개, Z 포지션 하나, Y 로테이션 하나 있어요. 다음 팔 번 시간 위치 오 초에 옮겨놓고 Z 포지션을 클릭 눌러서 팔백, 숫자가 크니까 뒤로 물러나 보이죠? 화면상에서는 작아 보이는데 뒤로 간 거예요. 어, 이거 한번 뒤로 갔는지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서 책에는 안 나왔는데 여기 보면 중간에 여기 보는 시점이 일 view 하나가 있는데 두 번째 줄 이 view로 볼게요. 이 view 눌러보면 카메라가 이제 두 대로 보이는데요. 왼쪽에 보여지는 게 top 위에서 바라본 모습이에요. 이거 왼쪽에 클릭한 다음에 보는 시점을 custom view로 한번 봐보세요. 그러면 비스듬히 보일 거예요. 화면 좀 크게 보시고 Y 로테이션, 여기 Y 로테이션 오른쪽 값을 점점 증가하면 회전되는데 Y 세로축 잡아서 회전을 하는 거예요. 조금씩 드래그 해보면은 회전이 되죠. 이게 삼백육십이 넘어가면 앞에 숫자가 일로 바뀌어요. 한 바퀴 회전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왼쪽에 있는 숫자를 오, 엔터. 그럼 다섯 바퀴 회전했다는 얘기예요. 근데 가만히 있어 보이죠? 그 다섯 바퀴 회전해서 원래 위치에 있으니까 그래요. 다시 한번 이렇게 드래그 해보면은 회전 다섯 바퀴, 이 초부터 오 초까지 회전이 다섯 번 되는 거예요. Y축 잡아서.
숫자 영 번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은 왼쪽 오른쪽 갔다가 뒤로 이렇게 물러나는 애니메이션이에요. 그런데 백사십구 페이지 구 번 보시면은 이게 모션의 움직임을 너무 밋밋하니까 빨랐다 느렸다 느렸다 빨랐다 이렇게 가속도를 줄 거예요. 일단 먼저 구 번 보시면, 어, Z 포지션, 여기 글자 Z 포지션을 선택을 하고 여기 그래프 모양 아이콘을 눌러 주세요. 이거 잘 안 보이면은 여기 드래그 위, 위로 올려서 좀 더 크게 볼 수 있어요. 여기 시간이 지나는데 이 초 동안에 속도가 일정하게 지나간다는 얘기예요. 속도의 변화가 없이 일정한 속도로 증가해서 바뀌고 있는데, 이거를 십 번 보시면 여기 왼쪽에 있는 점 여기 선택을 할 거, 클릭을 할 건데요. 그냥 클릭하지 말고 Alt 클릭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드래그, 드래그 쭉 하세요. 드래그 오른쪽으로 어디까지? 오 초까지, 오 초 있는 데까지 드래그 하면은 포물선 모양으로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죠. 오른손 떼고 왼손 떼고 여기 위에 점 Alt 클릭해주고, 아니, 다시 할게요. 음. 여기 먼저 클릭한 다음에, 클릭한 다음에 여기서는 아이고 선택하고 나서 이건 그냥 드래그 할게요. 자, Alt 눌러서 클릭하고 Alt 클릭하면은 왼쪽에 여기 보면 handler라고 하는데 노란색 요 막대바가 보일 거예요. 왼쪽에 있는 가운데 점 잡아서 드래그 아래로 내려주세요. 그럼 속도가 처음에 느리게 하다가 갑자기 빨라졌다가 정지하는 거예요. 느렸다가 빨랐다가 계속 가속도가 들어가요. 그러면 영 번 정도 확인해 보면 뒤로 물러날 때 음, 좀 움직임이 다르죠. 처음에 좀 느렸다가 약간씩 빨라져요. 그런데 아직까지 크게 뭐 변화가 없는 것 같아서 여기서 높이, 잠깐만요. 높이를 좀 더 이 끝점을, 어, 위로 좀 더, 아니, 아래로 좀 내, 더 내릴게요. 아래로 한 오백 정도로 내려보세요. 클릭한 다음에 드래그 내려주면 돼요. 그 왼쪽에 숫자가 오백 이렇게 나와 있죠. 다시 영 번 눌러서 확인해 보면 처음에 그래프 모양 바꾸기가 조금 어려울 텐데 좀 봐드릴게요. 일단 모양 자체가 포물선으로 하는 거 잘 안 되겠다. 음. 음.
영어는
그럼 되돌아가요. 아, Z 포지션 여기 선택 팔백 했고 그다음 칠 삼 초에서 원래가 얼마였죠, 그러면? 아, 음? 팔백이었고 원래가, 원래가 얼마였지? 이거 안, 안 찍혀있네요, 여기가. 아, 이 초에서 처음에 있는 위치를 찍어내는데 이걸 안 찍고 온 것 같아요. 삼 초에서 활성화하라고 했고 Z 포지션은 팔백으로 하라고 했는데 안 찍었어. 뒤로 물러나게. 왜 아무 변화가 없어. 앞에서 봤네요. 여기 액티브 카메라 틀어서 하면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아무 변화가 없어 보이죠. 괜히 또 이거 건드려갖고 막 옵션 좀 잘 보고 눌러주세요. 뒤로 이렇게 물러나, 물러나갈 거고, Y 로테이션은 여기서 다섯 바퀴 회전을 할 거고, 뒤로 물러날 텐데 Z 포지션에서 눌러보고 Alt 클릭으로 바꿨어요.
별로 달라 보이는 게 없는 것 같다. 일단 한번 비교해보자. 그러면은 여기서 막대바를 이렇게 옮겨요. 삼 초 전까지 위에 이렇게 옮겨요. 드래그해서 드래그해서 옮겨볼 거예요. 그 앞에 필요 없는 부분 다 빠졌고 영 번 눌러보면 회전해서 뒤로 이렇게 가잖아요. 그쵸? 컨트롤 M. 왜 동영상 안 나와? 파일, 컨트롤 M, Compose에서 눌러주세요. 여기 왼쪽에 클릭 아웃풋 모듈에서 에이치 점 이육사 음악은 없으니까 아웃풋, 아웃풋 오디오는 체크 안 해도 되, 되겠고요. 오케이. 쓰리디 레이어 있는데 이거 그냥 D 드라이브에다가 쓰리디 레이어로 그냥 저장하세요. Render. 그러면은 범위 잡은 것만큼만 들어가요. 아, 그냥 제 거 보세요. 제 거 봐요. 다시 그래프 모양을 Z 포지션을 할 건데 다시 원래대로 그냥 제 거 보세요. 그냥 또 바꾸다가 또 옵션값 또 달라질 테니까 다시 그냥 여기 있는 거 직선으로 바꿨어요. 다시 Alt 클릭해주면은 원래대로 바뀌어요. 그럼 이걸 파일을 이거 안 눌려 왜? 동영상으로 바꿔볼게요. 에이치 점 이육사 여기 눌러서 쓰리디 레이어 뭐 이 번으로 해서 저장할게요. 그럼 D 드라이브에 쓰리디 레이어 하나 둘 보이겠죠? 이렇게 하나는 지나가고 쓰리디 레이어 이 번은 잠깐만요.
아, Y축 로테이션까지 같이 바꿔보고 또 비교해보죠. 이것까지는 잘 모르겠네. 저도 비슷해 보이네요. 여기 우리가 전체를 다 저장할 게 아니라 여기 위에 보면 요 막대바 이거 왜 몰라요? 여기 드래그해서 범위를 제한하는 거예요. 제한. 그러면은 전체 중에서 내가 필요한 이 부분만 동영상으로 바꿔주, 바꿔주는 거예요. 컨트롤 N 누르면 되는데 갑자기 얘가 안 눌리네요. 세이브 안 해서 그런가. 그래서 composition에서 눌러보면 Add Render Queue라고 있어요. 그러면 동영상 바꿔주면 나오죠. 일단 Y축 로테이션까지 같이 할게요. 십일 번. 이 바는 다시, 아니, 범 잡아주고 뒤로 물러가는 거, 나가는 것만 했는데, 응? 아니 여기 다시 Alt 눌러서 클릭, Alt 클릭해보면 원래 더 직선으로 보이는데 속도의 변화가 없다는 얘기예요. 다시 영 번 눌러보면 일정한 속도로 뒤로 내려가죠. 응? 이렇게 여기 회전되는 게 잘 보세요. 뒤로 작아지면서 뒤로 가는데, 응? 일정한 속도로 돌아가는 거랑 다시 여기 Alt 클릭해서 이거를 포물선의 형태로 바꿔주는 거랑 크게 보면 처음 느리다가 빨라지는 거 확실히 다르죠? 그래프 모양에서 여기 눌러서 창 빠져나오세요. 창 빠져나오고 여기서 공 모양 아이콘 있잖아요. 마우스 올려보면 모션 블러 나와요. 이거 체크를 할게요. 그 다음에 화면에서 보이기 위해서 다시 한번 공 모양 아이콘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체크를 하면 약간 이렇게 회색 진하게 보이죠? 물결 크게 영 번 눌러보면 뒤로 이렇게 움직임 갈 때 잔상이 보이죠? 응? 잔상이. 음, 이렇게 모션 블러 체크하면 보이고 안 하면 안 보여요. 움직일 때. 백오십 페이지 십이 번 보시면은 바로 알기에서 혹시 이렇게 잔상 효과가 안 보이면은요, 거기 잘 나왔어요. 키보드에서 Caps Lock 눌려 있으면 얘가 안 보이니까 Caps Lock 눌려 있는 거 끄세요. 그 다음 십삼 번 빛이 지나가는 이제 애니메이션 할 건데요. 십삼 번 보시면은 시간의 위치는 여기 오 초 십오 프레임 오일오 엔터 눌러서 위치를 좀 옮겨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 엠블럼 피엔지를 선택하고 컨트롤 C, 그 다음에 컨트롤 V 할게요. 일단은 위치가 한번, 한번 왼쪽에서 오른쪽 이동한 다음에 회전돼서 뒤로 물러났으면은 빛이 지나가게끔 보여줄 거예요. 근데 이거를 복사했, 복사했는데요. 아래 있는 거는 잠깐 세모 창 접어보고 위에 있는 거 창 이렇게 펴주세요. 아니면은 그냥 U 눌러도 돼요. U 하면 키프레임이 나와 있죠. 이건 원래 필요 없는 거라서 여기서 toggle 키를 풀어주세요. 풀어주면은 키프레임 다 제거돼요. 그 다음에 위에 복제된 레이어 선택한 다음에 이거 선택을 하고 도형 tool 사각형 rectangle, 여기 화면 안 보인 곳에다가 왼쪽에다가 클릭 드래그, 하나는 좀 더 크게 하고 다시 클릭 드래그 작게 두 번 더 해줄게요. 드래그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 물결 눌러서 좀 크게 보도, 크게 보셔도 더 좋아요. 물결 마우스 위에 올려놓고, 그 다음에 선택 tool 위에 toolbox에서 selection 또는 V 눌러서 선택 tool을 눌러주고 여기 클릭 드래그 이렇게 위에 드래그를 위에만 할 거예요. 그러면 아래에 있는 거는 자세히 보면 선택이 안 됐고 위에만 노란색으로 보여요. 그래서 여기 점의 위치에다 마우스를 올려놓은 다음에 클릭 드래그 위치를 바꿔주면 백오십일 페이지 십오 번처럼 바뀌죠? 대략 이렇게 놓아주세요. 십육 번 보시면 메뉴바 이펙트에서 Stylize 라고 하는 곳에 보면 글로우라고 있어요. 글로우, 빛 효과예요. 이거 혹시 힘들면은 오른쪽에 검색어에다가 G L O W 해도 금방 나와요. 빛 효과 넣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왼쪽에 옵션에서 어, 여기서 glow threshold라고 나와 있는데 두 번째 메뉴 탭인데요. 그러니까 빛에 대한 어떤 범위라고 보면 되겠고요. 지금 육십 나와 있는데 이걸 영으로 바꿔주면은 빛이 되게 강하게 반발되어서 크게 보일 거예요. 되게 세게, 빛이 세게. 두 번째 메뉴 threshold 이거 영. 빛의 한계치, 어, 허용치 뭐 이런 얘기인데요. 영 바꿨어요. 그 다음에 시간 오 초 십오 프레임에서 어, 현재 시간 위치 되어 있고, 이 마스크에서 요 모양이 마스크 패스인데요. 마스크에서 왼쪽에 세모 또 세모 눌러보면 첫 번째 줄에 보면 마스크 패스라고 있죠. 여기에서 toggle 키를 찍어주세요. 마스크 패스 첫 번째 줄, 마스크 이 번, 삼 번, 그러니까 일, 이, 삼 다 마스크 패스를 toggle 키를 찍어주세요.
클릭 드래그 선택해서 현재 위치에서는 이게 안 보이게 이거 왼쪽으로 전체를 다 옮겨 놓을 거예요. 그대로 드래그해서 왼쪽에 안 보이는 곳에다가 두세요. 이 개체를 가리고 있지 않으면 돼요. 네, 백오십이 페이지 십팔 번 보시면은 다음과 같이 옮-, 옮겨놨어요. 그 다음에 시간을 육 초 십오 프레임, 육 초 십오 프레임으로 옮겨놔서 그 다음에 한 번 더 여기 드래그해서 선택 다 해보세요. 아, 오른쪽으로 이동, 오른쪽, 여기 안 보이는 곳에 오른쪽으로 이동, 그대로 드래그. 기왕이면 Shift 해주면 수평으로 좀 더 이렇게 이동할 수 있어요. 오른손 떼고 왼손 떼고 여기, 여기만 보시면 이렇게 지나가는 애니메이션이죠. 이 빛이 지나가죠. 좀 더 좁혀서 볼게요. 이렇게 애니메이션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떤 효과음 넣어 줄 건데요. 왼쪽에 프로젝트 파일을 눌러 주신 다음에 네, 시간의 위치는 칠 초 십일 프레임 옮겨놓고 왼쪽에 보면 에프엑스 웨이브 파일을 컨트롤 슬래시 눌러서 내려놓을게요. 그 다음에 이걸 이동하라고 하죠. 예, 왼쪽 대가로 들어볼 건데 에프엑스 웨이브 파일을 이렇게 더블 클릭 눌러보면은요, 다시 한번 해보면, 음? 여기 이 소리가 어떤 소리인가 궁금해서 더블 클릭 눌러보면은 이 편집창 안에 넘어오는데 소리니까 뭔가 여기서 뭐 보일 게 없어서 그래요. 안 보이는데 영 번 눌러보면 네, 바로 들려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뒤로 애니메이션이 될 때, 아니 여기서 이렇게 될 때 뒤로 가는 소리인데요. 지금 시간 위치가 조금 잘못된 것 같은데, 음, 저는 여기 잠깐 뒤로 갈 때 여기 이 초 오 프레임에다 놓고 나서 네, 왼쪽 대가로 소리를 시작점, 인점 잡았어요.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크게 드래그해서 다 들어보면 영 번 좀 더 옮겨야겠네요. 이게 뒤로 좀 더 가서 한 삼 초쯤에다가 옮겨놓죠. 왼쪽 대가로. 기타 소리가 하나 여기서 빛이 지나가니까 뭐 이렇게 뭐 띠링 하는 소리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이상 마칠게요.